안녕하십니까. 인사팀 직설의 윤호상 소장입니다. 오늘 전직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마음가짐에 대해서 먼저 얘기해야겠습니다. 이 전직이란 부분은, 이직이나 전직은 가장 중요한 거는 원천적인 목적은 뭔지를 생각하셔야 돼요. 원천적인 목적은 여기 화면에 보이듯이 돈을 버는 게 원천적인 목적입니다. 그래서 이 원천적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많이 사회생활도 많이 해보시고 경력도 많이 쌓아보셨잖아요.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뭔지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원천적으로 남의 돈을 벌려고 하면 가장 대표적으로 먼저 해야 될 건 뭐냐 하면, 남의 돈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장 첫 번째는 여러분의 자존심을 좀 내려놓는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 당연히 내 자존심부터 버려야지만 전직에 대해서, 그리고 남의 돈을 벌기 위해, 내가 먹기 위해, 벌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 대부분의 전직자들은 이 자존심을 버리지 못합니다. 왜? 이거는 전직자뿐만 아니고 우리나라 사람이 대표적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자기가 잘 되고 이러면 남한테 연락하고 어떻게 하려고 하지만, 자기가 좀 이제 부족하거나 이제 좀 그런 상태에서는 남한테 연락을 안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전직이란 부분은 엄밀히 와서 굉장히 중요한 마음가짐은 진짜 내가 절실하게 준비를 해야 되는 부분이 가장 강합니다. 근데 대부분의 전직자들은 그게 아니고 뭐 실업급여를 주니까 초반에 실업급여를 받고 그냥 좀 지낸다. 실업급여는 원래 드리는 거는 여러분들의 엄밀히 와서 구직활동을 보조하기 위해서 주는 건데 그걸 안 하십니다. 그래서 가장 첫 번째는 뭐냐? 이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이런 모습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근데 미안하지만 우리 전직자들은 다 이런 모습입니다. 자기의 자존심을 끝까지 가지고 있고, 그래서 내가 엄밀히 말해서 다른 사람보다는 나의 자존심을 더 챙기려고 하다 보니까 이 강아지의 모습처럼 이렇게 돼 있다는 거. 그래서 가장 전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의 첫 번째 마음가짐은 뭐냐? 얘처럼 해야 됩니다. 어떤 상황이냐고요? 잘 모르겠죠. 원래는 롯데 팬인데 한화 팬들한테 <laughs> 끌려가서 한화 응원에서 한화를 응원합니다. 왜냐하면 구단별로 응원의 율동이 있거든요. 아, 저는 누구 팬이냐고? 저는 삼성 라이온즈 골수 팬입니다. 그래서 요즘 못해가지고 마음이 아픈 만한 이렇게 과감하게 자기의 자존심을 버려야 된다. 전직에서는. 그러면 이 자존심을 버리는 전략 중에서 가장 좋은 건 뭘까를 생각하셔야 돼요. 뭘 해야 됩니까? 자존심 버렸다? 자존심 버렸다고 마음가짐만을 가지라는 건 아니고요. 정말 과감한 거는 본인의 자존심을 버렸다면 행동으로 실천해야겠죠. 그래서 전직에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마음가짐은 자존심을 버리고 휴대폰을 여시라는 거. 휴대폰 속에 나의 지인 인맥이 다 있습니다. 여기다가 문자를 보내십시오. 과감하게. 아, 뭐라고요? 쪽팔린다고요? 아이, 보내십시오. 문구는 어떻게? 아, 나 재취업 중이니까 열심히 응원해줘. 요까지만 합니다. 너무 자존심을 버려서 자, 좋은데 소개시켜줘 이러면 너무 비굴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서 나 재취업 준비 중이니까 열심히 응원해줘. 요거 보내시는 게 의미가 있습니다. 왜? 휴대폰 속에 있는 인맥 언제 활용하실 겁니까? 경조사? 그때 활용하실 겁니까? 그때도 제대로 활용 못 하시고 결국은 휴대폰 속에 있는 인맥이 나한테 전화번호 입력이 돼 있는 사람이 나한테는 가장 중요한 사람이고 내 지인들이고 내 인맥들입니다. 그러면 내가 재취업한다는 의사를 알려야 될 거 아닙니까? 알려야지만 그 사람들이 그걸 알죠. 근데 이거 안 알리면 어떻게 되냐? 아마도 많이 겪어보세요. 동창회나 이런 데 모임 가면 진작 얘기하지. 그때 이런 거 나왔는데 진작 알았으면 내가 소개시켜줬을 건데 이런 얘기 백날 듣습니다. 백날? 표현이 이상한가? 자주 듣지 않습니까? 그렇게. 그래서 내가 전직하는 걸 알아야지만 다른 사람이 소개시켜줍니다. 왜? 엄밀해서 이제 대기업이나 큰 규모에 되는 공채가 많지만 나머지 기업들은 수시 채용이 많다는 거. 근데 수시 채용은 작은 업체라면 대부분 어떻게 하나? 채용 공고를 내도 안 오고 대기업에서도 뭐 수시 채용에도 현업 팀장이 채용 공고를 못 내고 이러다 보니까 대부분 어떻게 하냐? 첫 번째가 근무하시는 보고 괜찮은 분 없냐고, 괜찮은 친구 없냐고, 괜찮은 사람 없냐고 이렇게 추천을 받겠습니다. 왜? 추천이 굉장히 좋거든요. 왜? 추천을 함으로써 1차 서류 전형이 됩니다. 왜? 아무나 소개 안 해줄 거거든요. 그 사람도 같이 다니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그걸 굉장히 빈번하게 하기 때문에 제발 전직할 때는 스스로의 자존심을 과감하게 버리고 휴대폰에 있는 사람들한테 문자 다 보내십시오. 그게 오히려 가장 중요한 취업의 전직의 가장 첫 번째 해야 될 일입니다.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근데 이걸 너무 안 하신다는 거 좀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과감하게 지금 휴대폰을 여십시오. 그리고 입력하십시오. 아, 나 재취업 중이니까 열심히 응원해줘. 너무 오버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그걸 한다면 아마 여러분들의 취업 전직에서 조금 더 줄일 수 있는, 준비할 시간을 줄일 수 있고 더 좋은 데를 골라갈 수 있는 오히려 전화위복의 기회가 될 겁니다. 인맥 좀 이용하시자고요. 그 인맥 제발. 아시겠죠? 오늘은 전직 어떻게 하라. 마음가짐, 자존심 버리고 문자 보내자. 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전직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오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